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외과 피부과 원장 장원철입니다. 저희 병원은 건대입구역 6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 하이닥터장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모아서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질문 들어보겠습니다.
건대성모외과는 아프지 않은 치질 수술로 유명한데 비결이 뭔가요?
일단 특별한 비결이 있다기보다는 환자 개개인에 맞는 진단을 내리고 그 진단에 맞는 최적화된 치료 방법을 선택해 드리는 게 저의 방법인데, 굳이 비결이라고 말씀드리면 비절개 레이저 수술이 있고, 수술 이후에는 연고와 약을 잘 조합을 해서 처방해 드림으로써 불필요한 무통기나 통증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해 드리는 게 저의 진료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들어볼까요?
비절개 레이저 치질 수술은 뭔가요?
비절개 레이저 치질 수술은 기존에 절개만 하였던 고식적인 방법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레이저나 의료기기를 사용해서 절개나 레이저를 시행하고 절개면을 그대로 열어두지 않고 봉합해주는 방법이 비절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물론 장단점도 존재합니다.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수술하고 나서 통증과 출혈이 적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재발률이 기존 절제에 비해서 조금 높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숙련된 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이 치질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시고 많이 물어보는 내용에 대해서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저희 건대성모 외과 피부과는 언제나 고객님의 편안한 치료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해결해드리는 건대성모 외과 전문의 장원철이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하이닥터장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